중국 한국민에게도 한정부에도 불만, 반중정서 대만 지지 불쾌. 어, 전반적으로 앞번에 윤석, 어, 이제 문재인 정부 시대에는 어, 이렇게 중국에 대한 정서가 상당히 높았지만은 어, 지금 현재 이 정부에서는 반중 정서가 강합니다. 뭐 이런 것이 드러나네요. 다이빙 주한 중국 대사가 최근 한국의 보수진영 세력이 반중 정서를 부추기는 일이 있다며 우려를 표명했다. 또한 최근 한미일 삼 국 외교장관이 대만, 대만의 국제기구 가입을 지지한다는 성명을